와, 저게 뭐야? 구름 장난 아니네. 와, 대박이네요. 야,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요 서울에서 월급쟁이 하는 박희식이라고 하고요. 예, 용문산에 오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운무가 정말 끝장나네요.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우리?
아, 지금 시간이 공아홉 시 오 분.
예. 근데 또 이런 거는 또 처음 보죠?
남한강 아닌가? 남한강?
남한강 아니죠?
남한강 북한강인가?
<laughs> 네, 북한강입니다.
어, 아닌데. 저기 강인데.
음. 남한강 쪽은 여기 반대편, 남쪽. 그리고 지금 이쪽에서 북한강 쪽은 잘 안 보여요.
근데 이게 강 지류에 의해서 이렇게 운무가 형성된 것 같아서.
예. 어쨌든 멋지네요, 오늘.
포즈가 없어. 난 모델이 아니잖아.
여기는 어디?
뭐였지?
용문산.
용문산.
여기는 용문산 저기 최단 코스입니다. 지금 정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우측에 철탑이 높은 데가 중미산이고, 중미산에서 좀 왼쪽 편에 거기 뭐 패러글라이딩 할 수 있는데 거기가 유명산. 어.
음.
그렇게 해서 아까 저기 남한강 잘 보이지? 저기 양평.
음.
어. 그 다음에 여기 뾰족한 데가 용문봉이겠지 뭐. 백운봉, 백운봉. 그게 남한강이 잘 보이네.
그런
야, 정상 안 가도 여기가 훨씬 멋있는데 지금 현재.
이런 많이 좋지.
어. 근데 원래 시간 지나면 거쳐. 근데 여기는 맞네. 그래. 아까 올 때 완전 좌우해가지고 안 보일 줄 알았더니 그래도 오늘 잘 보이네. 저기 아까 유명산이랑 이렇게 다 하루에 이렇게 오는 사람도 있어. 이렇게 쭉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게 등산로가. 또 저기 하얀색 그 봉 있는 데가 예봉산이야. 하얀색 뭐 이렇게 위에 정상에 하얀색 있는 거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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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라인. 아, 다행히 춥지도 않고 딱 좋다.
심하게 얘기하면 인터라겐 와 있는 것 같아. 인터라겐 앞에 산에 케이블카가 있어가지고 거기 갈까 말까 하다가 갔었는데 이게 앞 하도 부릅니다.
하, 하도 보름.
하여간 요 앞에 앞에가 내가 저기 카톡 사진 프로필이 한참 그거였는데 저 이쪽이 저거였어.
응. 음. 아.
그 뭐냐 그거 융프라우 융프라우 그 인터라겐 맞는 것 같아.
음. 음.
인프라 인터라겐 있고 그 앞에 산이 있는데 이제 인터라겐과 융프라우 같이 보였거든.
음.
근데 꼭 인트라, 인터라겐이 이렇게 돼 있어.
다섯 번 가세요, 선생님?
예, 예.
저 산이 무슨 산인데?
저기 동그란 산이 그 남한강 옆에 추읍산. 저기도 멋있어.
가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용문산 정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내려갔던 백운봉 양평 가서.
용문산 오늘 최단 코스 마지막 구간 가고 있습니다. 길이 생각보다 좋진 않아서요. 지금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알아서 먹어.
맛있게 먹을게요.
한 컵 박아줘?
아니, 에, 영상인데? <laughs>